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개나리, 에, 차별화된 개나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제가 작년 초부터인가요? 어, 영상을 계속 업로드 시키고 있는데요. 어, 테마를 어, 블루오션 전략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어, 개나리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<laughs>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제가 꾸준히 올리는 이유는 어, 그만큼 블루오션과 레드오션의 차이를 설명드리고 싶어서 하는 건데, 어, 모든, 모든 그 수목들이 에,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늘 창의적인 작품을, 창의적인 작품이 아니라 상품이라고 해야 되겠죠? 어, 상품을 만들어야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데, 에, 외대로 독립수로 키우고 있죠, 이 녀석을. 그래서 어, 지면에서 약 칠십 센티미터에서 두목을 해서 어, 밑에 그 근경을 좀 굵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위에 보면 굉장히 무성하게 자라있죠. 지금이 오늘이 아마 시월 십오일인가요? 그 정도 된 것 같은데, 어, 곧 우리 강원도 횡성에는 이미 서리가 한번 내렸습니다. 어, 물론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아닌데요. 곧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는 서리가 내릴 텐데요. 그런데도 이렇게 잎이 아주 세력이 왕성하죠. 그만큼 토질이 좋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얘가 지금 그 시생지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예, 지금 광합성 작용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영양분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근경을 보시면 지금 근경이 어, 삼 점에서 사 점 정도 나오는데요. 어, 지금 얘가 몇, 삽목을 해서 몇 년째 지금 키우고 있는데, 어, 근경이 한 오 점 정도 돼서, 어, 구십, 오십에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두목을 했으니까 그 두목 부위에서 수형을 잡아갈 것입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역할이 시생지 역할이니까 얘 역할이 끝나면 내년 봄에 다시 이제 전정을 해서, 어, 지금 보면 이 측지가 약 한 삼 점 가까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. 이렇게 이거 보시면 얘를 다시 제가 재활용을 할 것입니다. 삽목용으로. 그래서 유-, 일거양득이죠. 어, 수형도 잡고 시생지 역할도 하고 해서 여기서 두목을 해서 수형을 다시 잡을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상품의 부가가치를 높일 것인데요. 개나리는 참 흔하긴 하지만은, 흔하지만은, 어, 뭐랄까요. 군식이나 울타리용으로 심다 보니까, 어, 꽃은 참 예쁘죠. 제일 먼저 피는 것이 개나리니까 꽃이 예쁘고 하기 때문에 수형만 외대로 키워서 독립수로 잘 만들어 놓으면 상당한 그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생각을 가지고 초질관 그 계속 몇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
여러분들께서도 어, 요런 그 레드오션보다는 블루오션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똑같은 상품을 가지고 똑같은 시장에서 경쟁을 한다면 경쟁력이 에, 한계가 있겠죠. 그래서 반드시 어, 이런 창의적인 작품을 만-, 상품을 만들어서 어, 시장에 내놓는 것이 고객들의 그 어떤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. 고객들의 반응이. 그래서 저는 그 요렇게 에, 아이디어를 내봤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로 하셔서 새로운 상품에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봅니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